안녕하세요. 김준원입니다. 여러분 모두 1강에서 그래프가 뭔지, 그래프를 컴퓨터로 어떻게 나타내는지에 대해 배웠죠. 오늘은 본격적인 그래프 알고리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래프의 탐색입니다. 이 그래프같이 생긴 도로가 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은 이 차에 타고 있어요. 이때 여러분이 이 도로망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자동차를 타고 도로를 직접 돌아봐야 되겠죠. 이 그래프를 보는 컴퓨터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컴퓨터는 그래프에 대해서 지금 아무것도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그래프를 탐색해야 됩니다. 오늘은 이 그래프를 탐색하는 방법 두 가지, 깊이 우선 탐색 그리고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고 해봅시다. 검은 점들은 도시고요. 파란 점들은 도시들을 잇는 도로들입니다. 이제 이 차를 이용해서 도로망을 돌아보면서 이 도로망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하겠습니다. 도로망을 어떻게 돌아볼 거냐면요. 생각할 수 있는 그냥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그냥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인 즉슨 그냥 도로가 있으면 그쪽으로 가본다. 즉 운전할 수 있는 도로들로는 모두 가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동하다가 막히면 돌아오고, 계속 뺑뺑이를 도는 건 우리는 싫으니까 한번 본 적 있는 도시에 오면은 그냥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전략을 굳이 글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먼저 도시에 연결된 도로로 한 번씩 모두 운전을 해보고요. 이렇게 도로를 타고 도착한 도시가 처음 본 도시면 다시 이 도시에 연결된 도로로 한 번씩 모두 운전해 봅니다. 다시 도착한 도시가 처음 본 도시면 다시 연결된 도시로 모두 운전을 해보고요. 이렇게 반복을 하다가 본 적 있는 도시가 나오면은 그냥 돌아오는 겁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깊이 우선 탐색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줄임말인 DFS로 더 많이 부릅니다. 탐색을 시작을 해보죠. 이제 자동차는 시작점을 출발해서요. 이 도로를 타고 이쪽 정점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 정점은 처음 본 도시니까 다시 이 연결된 도로로 한 번씩 모두 운전을 해보는 거예요. 이 도로를 타고 갈 도시가 없으니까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다시 이 도시로 갔다가 돌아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도시에 연결된 도로들을 전부 다 봤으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는 왼쪽 점들을 돌아봐야겠죠. 다시 이 간선을 타고요. 이 정점도 처음 본 도시니까 다시 간선을 타고 정점에 가서 다시 간선들을 타고 정점으로 도달합니다. 이 정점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도시들은 전부 다 본 적 있는 도시들이죠. 그러니 다른 모든 도시들로는 그냥 갔다가 바로 돌아오고요. 이 정점에서 볼 건 다 봤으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정점에서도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이 정점으로 돌아왔으면 여기서 왼쪽 도로를 탈 수가 있겠죠. 왼쪽 도로를 타서 이 정점으로 간 다음에 이 정점에는 연결된 다른 정점들이 아까 탔던 그 도로밖에 없으니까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오면은 이 시작점에 연결된 나머지 한 개의 간선은 이미 본 적 있는 도시로 향하는 거니까 그냥 갔다가 돌아오고요. 그러면 이제 이 자동차를 타고 모든 도시를 돌아보는데 우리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깊이 우선 탐색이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컴퓨터로도 이거를 간단하게 재귀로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를 위해서 그래프를 인접 행렬 또는 인접 리스트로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만약 그래프를 인접 리스트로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재귀적으로 돌아가게 될 거예요. 코드가 길어 보이지만 그냥 절반은 출력이죠. 출력을 전부 다 지워보고 보면요. 이제 DFS 함수 위에 각 정점을 방문했는지 여부를 저장하는 visited 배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DFS 함수에서는요, 몇 번 정점을 지금 방문하고 있는지를 인자로 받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 정점을 이미 방문을 했다면 그냥 돌아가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 방문 처리를 해주고 이제 이 정점에 연결된 간선들을 하나씩 전부 다 돌아보는 거죠. 만약 콜론 표시가 있는 for문 문법이 익숙하지 않다면요. 저거는 C++ 11부터 지원되는 loop based for문이라고 불리는 문법으로요. 구글에 loop based for문이나 for each로 검색해 보시면 관련된 게시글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graph x라는 벡터에 있는 각 원소에 대해서 전부 다 그냥 DFS를 돌아라 라는 말이나 똑같은 말이에요. 깊이 우선 탐색 간단하죠? 깊이 우선 탐색을 본 여러분들은 그런 의문이 들었을 거예요. 이런 간단한 알고리즘을 어디다 사용할 수 있을까? 깊이 우선 탐색은 다른 어떤 그래프 알고리즘보다 무지막지한 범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은 알고리즘들에 응용이 돼요. 가장 간단한 예시로 미로를 볼게요. 이 미로를 각 칸을 정점으로 하고 인접한 칸이 연결되어 있으면 간선으로 나타내는 이런 암시적인 그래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암시적인 그래프 위에서 DFS를 돌게 되면 이 미로의 시작점에서 끝점으로 가는 경로를 찾을 수가 있겠죠. 그 전까지 많이 헤매겠지만요. 만약 헤매지 않고 시작점에서 끝점으로 갈 수 있는 최단 경로를 찾아주는 알고리즘이 있지 않을까 궁금하시다면 뒤에 이제 너비 우선 탐색이라는 알고리즘에서 그걸 다루게 될 거예요. 깊이 우선 탐색에서 찾은 경로는 최단 경로란 게 보장이 되지는 않아요. 경로가 있으면 아무 경로나 하나 찾고 없으면 못 찾는 거예요. 그리고 깊이 우선 탐색으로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드로 이루어진 이런 섬의 모임들이 있다고 쳐봐요. 군도라고들 하죠. 이 섬들 집합에서 검은색으로 이 연결되어 있는 섬은 총 몇 개일까 같은 이런 문제를 DFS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눈으로 그냥 세보면 왼쪽 위에 하나, 가운데 하나, 오른쪽에 하나, 왼쪽 아래 하나, 점 하나로 이루어진 거 하나, 네모 모양 하나, 이렇게 6개의 섬이 존재하는데요. 이것 또한 이 격자를 그래프로 생각하면 이 격자 위에서의 DFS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격자 위에서 DFS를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격자 위 한 점에서 DFS를 돌아서 연결된 모든 점을 체크해주는 이런 방법을 DFS를 이용한 flood fill 알고리즘이라고들 부르곤 합니다. 이렇게 격자 그래프에서도 DFS를 사용할 수가 있을 거고요. 사실은 우리가 알고리즘을 처음 배울 때 풀었던 nqueen 문제 같은 문제를 backtracking으로 풀었죠. 이렇게 backtracking으로 재귀를 하는 기법도 사실은 DFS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어요. nqueen 문제를 풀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빈 체스판에서 시작해서 맨 윗줄에 퀸을 하나 배치하고 이 맨 윗줄에 하나씩 배치를 하는 각 방법에 대해서 둘째 줄에 하나씩 배치를 하고 둘째 줄에 배치하는 각 방법에 대해서 셋째 줄에 배치하고 이런 걸 반복을 하죠. 이런 재귀 호출 과정을 그래프로 나타내면요. 아, 이 그래프를 맨 위에 있는 이 시작점에서 DFS를 돈게 되구나 라는 걸 깨달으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공부해온 backtracking 알고리즘들은 사실은 DFS로 구현을 했던 것이다. 조금 더 formal한 문제로 생각해보면 방향 그래프에서 이런 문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각 정점에서 도달할 수 있는 다른 정점의 개수는? 이런 문제가 있으면 그냥 각 정점에서 visited를 초기화시켜주고 DFS를 돈 다음에 DFS가 끝난 다음 visited가 체크되어 있는 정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 그렇게 세주는 방법으로 풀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런 문제도 풀 수가 있어요. 방향 그래프에서 사이클이 존재하는지를 판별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도 DFS를 돌면서 지금 DFS를 돌고 있는 정점에 다시 방문을 하게 된다면 아, 사이클이 있구나 라고 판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나중에 심화 그래프 알고리즘에서도 다루게 될 거예요. DFS를 이용해서 그래프에 사이클이 존재하는지 또 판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1강에서 DAG, DAG를 설명할 때도 잠깐 설명을 했던 내용인데 사이클이 없는 방향 그래프 DAG가 게임에서의 선수 퀘스트를 나타낸다고 할 때 이 게임에서 퀘스트를 할 수 있는 순서 한 가지를 만들어 보자. A에서 B로 가는 방향 간선이 A를 먼저 방문을 해야지 B를 방문할 수 있다를 나타낸다면 이렇게 퀘스트 1, 2, 3, 4, 5, 6, 7, 8 순으로 이렇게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선수 퀘스트 관계를 나타내는 간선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면서 퀘스트를 깰 수 있게 됩니다. 위상정렬 문제라고 하고요. DFS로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무방향 그래프에서 정의가 되는데요. 무방향 그래프에서 어떤 간선을 자르면 그래프의 연결 component가 둘로 나뉘게 돼요. 이때 자르면 둘로 나뉘는 간선들의 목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이런 문제는 그래프의 절선 찾기 문제라고 하고요. 이 문제에서 정점을 없애는 버전을 생각해보면은 그래프의 절점 찾기 문제가 됩니다. 이런 문제도 DFS로 해결할 수가 있고요. 방향 그래프에서 어떤 정점에서 출발해서 다시 돌아온 사이클은 어떤 조건을 만족할까? 이 표시된 정점 안에서 삥삥 돌면은 사이클이 되고 이 표시된 정점들 말고 다른 정점들을 하나라도 방문하는 순간 사이클을 이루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사이클을 이루는 그룹들을 어떻게 빠르게 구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는 강결합 요소 문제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문제도 사실은 DFS 한 번 또는 DFS 두 번에 해결이 되게 되는 문제입니다. 사실 아까 말한 세 가지 주제는 심화 그래프 알고리즘 강의라는 3부작 강의에서 우리가 배우게 될 주제 3개고요. 즉 심화 그래프 알고리즘이라는 강의는 DFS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는가에 대한 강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을 트리에서의 전위순회, 중위순회, 후위순회, 이것도 사실은 트리에서의 DFS고요. 실제로 이렇게 트리에서 DFS를 수행하면은 이 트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한 번에 알 수 있게 됩니다. 각 정점의 깊이를 알고 싶을 때에도 각 정점의 후순위 개수, 즉 이 정점을 루트로 하는 subtree 크기를 알고 싶을 때에도 DFS를 쓰고요. 다이나믹 프로그래밍 강좌에서 배울 TreeDP를 해결할 때에도 DFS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트리에서 깊이 우선 탐색을 돌릴 때에는 이 트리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알 수 있게 되는데요. 트리가 아니라 일반적인 그래프에서 DFS를 돌려도 DFS를 통해서 트리로 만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이 DFS의 예시를 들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해진 간선들이 DFS를 하면서 실제로 방문하게 된 간선들이에요. 하늘색 간선을 지우고 빨간색 간선들만을 남긴 부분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이 부분 그래프는 트리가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트리를 DFS를 탐색해서 만들어진 트리라고 해서 DFS 트리라고 부릅니다. 이것도 트리니까요. 트리 DFS에서 얻을 수 있었던 수많은 성질들을 얻을 수 있고요. 이 성질들을 교묘하게 응용하는 알고리즘 또한 심화 그래프 알고리즘에서 중요한 주제로 배우는 타잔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깊이 우선 탐색 알고리즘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래프를 탐색하는 알고리즘이 깊이 우선 탐색만 있는 건 물론 아니겠죠. 다른 전략으로 그래프를 탐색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중 DFS하고 반대되는 전략으로 대표되는 알고리즘인 너비 우선 탐색이 존재합니다. 깊이 우선 탐색은 갈 수 있는 대로 다 가보는 알고리즘이었다면 너비 우선 탐색은 조금 더 인내심이 있는 전략입니다. 너비 우선 탐색은 가까운 정점부터 방문을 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점을 방문하고요. 시작점으로부터 거리가 1인 정점들을 방문하고 그 다음 시작점으로부터 거리가 2인 정점들을 방문합니다. 가보고 싶은 정점이 보이면 바로 가보는 DFS하고는 달리 큐에 넣어두고 가보고 싶은 정점이 생겨도 이 가고 싶은 정점을 큐에다가 간직을 해놓고 그 전에 큐에 넣은 정점들이 다 빠지기 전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그 전까지 큐에 넣어둔 정점들을 모두 방문하고 나서야 그 정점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인내심이 있는 알고리즘이죠. 너비 우선 탐색은 큐로 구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먼저 시작점을 큐에 넣고요. 이제 2, 3, 4를 계속해서 반복할 건데요. 반복하는 과정은 큐에서 정점 하나를 빼는 걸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큐에서 정점 하나를 빼면요. 이 뺀 정점에 연결된 모든 다른 정점들을 모두 큐에 넣습니다.
단 queue에 한번 들어갔던 정점은 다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 과정을 queue의 원소가 모두 빠질 때까지 반복합니다. 어떻게 하나 예시를 볼게요. 이 똑같은 그래프에서 깊이 우선 탐색에서 했던 것처럼 5번 정점에서 탐색을 시작한다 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5번 정점을 queue에다가 넣었고요. queue에서 정점을 빼고 인접한 정점들을 넣는 것을 반복할 겁니다. 5번 정점을 뺐고요. 5번 정점과 인접한 2, 4, 7번 정점을 차례대로 queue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 7번 정점을 빼고요. 인접한 6번, 8번, 5번 정점은 이미 queue에 넣은 적이 있기 때문에 다시 넣지 않았죠. 6번, 8번 정점만 다시 queue에 넣었습니다. 그 다음 4번 정점을 방문해서 4번과 인접한 3번 정점을 queue에다가 넣고요. 그 다음은 2번 정점을 방문해서 2번 정점과 인접한 1번 정점을 queue에 넣습니다. 그 다음 8번을 방문하지만 8번과 인접한 정점들은 모두 다 이미 queue에 들어간 적이 있죠. 그래서 8번 정점을 방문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나오고요. 그 다음 6번, 그 다음 3번, 그 다음 1번 정점을 방문하면은 너비 우선 탐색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관찰하셨겠지만 5번 정점을 제일 먼저 방문하고 그 다음 7, 4, 2번 정점을 방문하고 그 다음 8, 6, 3, 1번 정점을 방문했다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어요. 즉 이렇게 queue를 이용해서 너비 우선 탐색을 구현을 하게 되면은 가장 가까운 정점부터 먼저 보고 거리가 멀어지는 순서대로 방문을 하게 된다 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걸 구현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전히 visited 배열은 하나 가지고 있고요. 이제는 재귀를 돌리지 않고요. 하나의 함수에서 모두 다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를 위해서 queue를 하나 갖고 왔고요. 만약 라이브러리 함수인 queue의 사용법을 모르신다면 구글에 stl queue라고 꼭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queue를 하나 선언해서 제일 먼저 start를 넣어주고 queue 안에 원소가 들어있을 때까지 while 안에 있는 과정을 계속해서 방문을 해주게 되죠. 깊이 우선 탐색이나 너비 우선 탐색이나 x번 정점 방문했다 하고 이상한 출력을 하는데요. 다른 알고리즘을 구현할 때는 저 출력을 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푸는 문제에서 해줘야 되는 처리를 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시작 정점으로부터 각 정점의 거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distance 배열을 따로 선언을 해주고 이제 저렇게 dist i는 dist x 더하기 1 저렇게 해주는 부분을 하나 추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BFS가 끝날 때는 시작 정점으로부터 각 정점까지의 거리가 저 dist 배열에 담기게 되겠죠. 이게 너비 우선 탐색의 구현이었는데요. 사실은 말이죠. 여기서 queue를 스택으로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이 너비 우선 탐색이 깊이 우선 탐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앞에서는 재귀로 이것을 구현을 했지만 사실 재귀라는 것이 call stack을 관리하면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결국은 call stack을 사용하나 이렇게 명시적인 스택을 사용하나 결국은 깊이 우선 탐색은 스택을 이용한 탐색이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비 우선 탐색은 시작점으로부터 거리가 가까운 정점부터 탐색을 하니까요. 최단 경로를 찾는 데 쓰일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아까 말했던 미로에서도 DFS를 사용을 하면은 이리저리 돌아가는 경로를 찾게 되겠지만 BFS를 돌리면요, 아까 말한 dist 배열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시작 정점으로부터 끝 정점까지의 최단 경로를 바로 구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만약 이 최단 경로가 몇 콤마 몇을 차례대로 지나는지를 복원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조금 더 머리를 써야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 생각하실 수 있다고 믿어요. 이렇게 너비 우선 탐색을 최단 경로의 길이 또는 최단 경로 그 자체를 찾는데 활용할 수 있는데요. 가중치가 없는 그래프의 최단 경로를 찾는 데에만 쓰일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래프에 가중치가 있다면요, 다음 시간에 배울 최단 경로 알고리즘을 사용해야지 시작 정점으로부터 각 정점으로 가는 최단 경로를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깊이 우선 탐색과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오늘 이 강의를 열심히 들으셨다면 연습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있는 링크를 들어가시게 되면 DFS하고 BFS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쫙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저 링크가 세월이 흘러서 바뀌었을 경우를 대비해서요. 저 링크에서 볼 수 있는 문제들을 이 아래쪽에 쫙 9개 링크로 달아놨습니다. 이 9개 문제를 차례대로 풀어보면서 아까 말했던 게 아, 코드로 짜니까 이런 뜻이구나 하는 거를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2강 그래프의 탐색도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다 더 복잡한 하지만 여전히 많이 쓰이는 그래프 알고리즘들을 쭉 공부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